안녕하세요. Hiddencar 김훈 과장입니다. 오늘은 고유가 시대에 정말 메리트 있는 연비 효율성을 가진 수입 풀옵션 하이브리드 세단 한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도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먼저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링컨의 엠케이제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링컨 뉴 엠케이제트 이 점 영 하이브리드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완전 무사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히든카에서 준비한 엠케이제트 하이브리드의 차량 금액은 천삼백사십구만 원, 천삼백사십구만 원에 정말 동급 시세 대비 상당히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차량, 차량 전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전면 썬팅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상단의 카메라와 레이더를 통해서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어서 본네트, 그릴, 앞에 휀다까지 뭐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전면 옵션으로는 엘이디 헤드램프와 그리고 하단에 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이어서 이 차량 측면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 타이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고요. 이어서 앞에 휀다, 사이드 미러, 도어, 그리고 뒤에 휀다까지 스크래치나 문콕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어서 이 차량 후면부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엠케이제트 후면부를 보고 계신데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어 램프 파손되거나 습기 하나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이어서 트렁크 공간을 보실 건데요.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하이브리드 차량인데도 넓은 트렁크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트렁크 바닥면으로는 뭐 누수나 곰팡이의 흔적 하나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상태도 매우 양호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네, 지금까지 후면부를 보셨는데요. 이어서 반대편 외관까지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뒤 타이어 트레드도 앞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리어 휀다, 그리고 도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스크래치나 문콕 없는 정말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차량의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까지 엠케이제트 하이브리드 차량의 외관 컨디션을 만나보셨는데요. 지금 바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옵션, 공간성, 컨디션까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엠케이제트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요. 정말 연식 대비 정말 깔끔한 실내 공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어서 바로 시동부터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는 안 들리시겠지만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전기 모드이다 보니까 진동소음 전혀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계기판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계기판을 보실 건데요. 실주행거리 팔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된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핸들 컨디션을 보실 건데요. 가죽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좌측으로는 앞차와의 차간거리까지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뒤편으로는 차선 유지 보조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전동식 telescopic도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과 네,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 상단부를 보시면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작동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열리거나 닫히거나 할 때 뭐 잡소리 하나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어서 센터 fascia를 보실 건데요. 이제 공조기 왼쪽으로 버튼식 기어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네, 비상등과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메인 디스플레이를 보시면은 네, 순정 내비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후진을 넣으시면은 선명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까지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 핸들 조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 잘 따라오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앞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 하단부로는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스마트키 두 개 전부 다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엠케이제트의 공간성, 컨디션, 그리고 옵션까지 만나보셨는데요. 지금 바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공간성, 컨디션까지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열에 탑승해 봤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넓은 legroom과 헤드룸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 열에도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연식 대비 정말 앞좌석도 그렇지만은 뒷좌석 가죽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요. 지금까지 엠케이제트 차량의 실내 공간, 옵션, 컨디션까지 만나보셨는데요. 지금 밖으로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사운드와 스펙 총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엠케이제트 하이브리드 차량의 엔진 사운드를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했는데요. 지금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엠케이제트 하이브리드 차량의 배터리 효율성이 너무나 좋아서 아직까지도 가솔린 모드로 변환이 안 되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무진동, 무소음이 나는 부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엠케이제트 하이브리드 차량의 스펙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 등록된 십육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대 주행된 중고차 성능 기록보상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smart cruise control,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정말 옵션이 가득한 수입 하이브리드 세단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보신 링컨의 MKZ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영상 상단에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에는 약 사만 대가량의 차량이 있습니다. 다른 차량 문의를 주셔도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Hiddencar 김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